동아방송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 실기 보러 가는 브이로그 이 탄. 여러분, 저 됐어요. 요 됐어요. 샤갈. 이런 거 아닙니다. 진짜 됐어요. 저 김수아 동아 일 차 합격했습니다. 어, 시험 일정 때문에 계속 서울에 있었는데 킹갓 제너럴 기타 선생님께서 오 제가 미친 늦잠 자서 빼먹은 레슨을 해주셨음. 이 차 때 피아노 준비해야 된다고 하셔서 저는 기타 보컬 싱송인데 피아노 벼락치기만 했어요. 와우. 다음 날이고요. 학원 근처 밥집에서 떵개 해줬어요. 학원에서 동아 이 차 특강하는데 특별히 명단을 넣어주셨어요. 저는 재원생도 아닌데 저까지 간식을 챙겨주심. 특강 끝나고 다음 날이 동아 이 차라서 안성을 가야 하는데 안성에 숙소가 없어서 평택에서 자고 다음날 다시 안성을 가야 하는 사람 이야기를 아시나요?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. 샤갈! 일 호선만 한 시간 넘게 타야 하는데 The freaking traffic jam 때문에 사십 분을 서서 갔어요. 진짜 울고 싶었음. 평택역에 도착했습니다. 너무 힘들어서 택시 타려다가 저는 가난한 수험생이라 버스 탔는데 교통사고 남 진짜 이건 뭐예요? 기사님이 난폭운전해서 접촉사고 난 건데 사과도 변상도 없이 화내면서 승객들 다 내리라고 하심. 이거 진짜 깜짝 카메라예요. 지나가던 김첨지도 이 정도는 삼진해봐 줄 듯 합니다. 숙소에 짐 풀고 바로 앞에 있는 엔비비 때려줬어요. 근처 연습실 잡아서 또 벼락치기 해줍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야식 덩게 했어요. 그리고 시험날 또 늦잠 자서 오 분 남기고 그지꼴로 체크아웃했습니다. 아점으로 국밥 덩게 해줬어요. 드디어 무슨 과거 시험 보러 한양 오는 것 같은 돈가방송예대에 도착했습니다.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짠. 시험 두 시간 전에 도착해서 학교 앞 카페에서 화장했는데 레겐 눈치 보여서 도티 오백 마리 나왔어요. 호이자 호이자. 시험 보고 나왔습니다. 미친 햄부기 중독자인 저는 또 엠비비를 갔는데요. 여기 너무 별로라서 이만큼 남김. 아니, 대전 갈 때마다 여덟 시 십 분이 막차길래 부랴부랴 왔는데 버스 여덟 시 사십 분임 온 세상이 나를 억까해요. 미친 컨텐츠 중독자 또는 인플루엔자 꿈나무인 저는 삼십 분 동안 영상을 뽑아줬습니다. 버스에 아무도 없음! 사실 저는 개짱부자라서 제가 좌석을 다 산 것입니다. 대전 터미널 도착. 택시 승강장 가는데 꿈돌이 택시 봤어요. 촌놈이라 이런 거 너무 신기함. 드디어 언니 집에 왔습니다. 시간이 늦어서 하루 자고 갑니다. 짐이 많은 저를 위해 엄마도 대전으로 와주셨어요. 다음날 엄마 차 타고 집에 왔습니다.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는 말 어릴 땐 이해 못했는데 지금 존나 공감됨. 내 미래를 보고 온 자가 만든 말이 아닐까 싶어요. 영상이 존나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.